아, 그러면 정했다. 원숭이숲 갈게요. 왜냐면 콜팟은 해봤으니까 뭐 적자고 흑자고 나발이고 안 해본 사냥터 가볼게. 나 어디로 가요? 오른쪽? 그냥 여기 이, 삼 층 이렇게 사냥하면 되는 거야? 어이구, 미스 뜨는데? 어, 이 정도는 잘 잡히네. <laughs> 잠깐만, 여기 너무 힘든데? 한 대 한 대 사리를 다, 담아보자. 어, 전민작 했어. 어, 저 콜, 콜팟이 낫겠는데요, 지금 이거? 상태가? 개처맞으면서 하고 있는데? 원래 이거 맞아요? 좀 그 콜팟처럼 물약을 쓰고 있어요. 아니 뭐 미스는 미스인데 애들이 빨라가지고 때리면서 치고 가네. 하지 말자. 와, 저, 저 포션 죽죽 줄줄 셉니다, 저 지금. 오, 우와, 우와. 아니 미스 뜨는 건 괜찮은데 애들이 빨라서 평타를 안 맞아. 그리고 또 서버 렉까지 있으니까 순간이동도 겹쳐가지고. 근데 콜팟 아니면 좀 괜찮은 사냥터가 어딨냐? 위, 위, 위골도 별로 안 좋아하네. 지금 장어구이 이거 받은 거를 빨리 콜팟에서 쓰는 게 맞는 듯. 포션 이제 적자 났을 때는 그냥 위골 가서 흑, 흑자 내는 거고. 오, 있다 있다 있다. 오케이 오케이. 비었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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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었어 비었어 비었어. 아, 사냥 들어가자. 아, 드디어 씨. 오늘은 어제처럼 무빙하지 말고 장어구이 많으니까 있는 거 쓴다는 마인드로 그냥 맞으면서 할게요. 어, 예, 스킬 초기화 했어요. 다 빼고 분노로 다시 했어요. 와, 분노가 확실히 데미지 확, 확실히 나네. 두방 컷이 확, 더 많네, 어제보다. 부스터보다 훨씬 낫다. 참치 오늘 뭐하고 있나요? 참치 지금 오메가쓰리 유통기한 이 년 지난 거 먹, 잘못 먹어서 지금 기절치고 있습니다. 미친놈이죠, 그냥. <laughs> 근데 존나 웃긴 게 모르고 먹은 게 아니야. 알고 먹었대요. 그냥 이 년 지난 건 어떤가 하고 먹었는데 설식은 계속하고 있고 몸살 바로 걸렸다더라. 왜 그렇게 살지? 어, 뭐야, 저 있네? 니 괜찮나? 도전하지 않으면 발전이 없다. 아, <laughs> 오메가쓰리 유통기한 이 년 지난 거 처먹는 게 도전하는 거였나? <laughs> 역시 야오본봉 참치 대단하다. 와, 개잘 오른다. 시작하자마자 십오 퍼센트 올랐네. 아, 그냥 진짜 바람이 있는데 두공 십 퍼센트 매입 존나 한 다음에 하이랜더 구비 존나 해놓고 하이랜더 십 퍼센트 칠 작 죽을 때까지 쓰고 싶은데 하이랜더만 쓰고 싶은데 어떡하죠? 근데 두공 십 퍼센트 백 장 있으면 칠 작 하나 만들 수 있을라나? 안 되겠지? 이백 장 있어야 되나? 천 장 있어도 힘들 것 같다고요? 아, 그래요?
분노 도움 되나요? 전붕이 아니네. 도움 되네. 엄청 되신단다 얘가. 누가 전붕이라 하였는가? 황 이터라고 불러라. 원래 두 방, 두 번 떴었는데 한 방 뜨신다잖아. 뭔 빈말이에요. <laughs> 서로 헤이스트 분노 싸게네. <laughs> 뭘 협력관계지, 협력관계. 뭘 싸게야 자꾸. 협력, 협력. 상점가에 저분이 판매해 주셨어요 저한테. 장어구이 어때? 아 형님, 장어 아주 실합니다 형님. 이거 어디서 구한 장어길래 이래 맛있습니까? 예? 아유, 입에 착착 감깁니다 형님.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아닙니다 여러분. 다 제 덕분이, 여러분 덕분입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여기 맵이 왜 이렇게 기괴하냐고. 원래 그래. 메이플이 원래 옛날부터 맵 컨셉이 되게 좋았음. 레벨이 높아질수록 애들이 좀 기괴해지는 맛이 있고 그런 거 있어. 야 그래도 기괴한 몬스터 원탑은 기온이었는데 기온이 나 진짜 무서워서 게임을 못했었거든? 메이플이야. 약간 애들, 애, 애들 아기자기한 맛 있, 있는데 기온은 진짜 존나 무서웠어요 진짜. 그때 또 저 어렵기도 했었고 무서워가지고 막 달걀 귀신 이런 거 주변으로 못 가고 그랬음. 밤에는 기온 못하고 막 그 내사은굴인가? 그 뱀 몸뚱아리로 들어가는 거 거기도 밤에는 뭐 들어가지도 못했고. 기온도 솔직히 추억봉 개빡세거든요. 지금 기온 브금 틀어볼까? 그 낚시, 낚시터인가 그거? 청야강구조. 어 맞다 이거다. 와 케로로 팡팡 존나 오랜만에 듣네. 와 케로로 오프닝 뭐였더라? 다섯 개구리 모여서 공명을 하네 이거였나? 나는 진짜 그 원래 메이플도 제일 좋아했는데 바우트라는 게임을 제일 좋아했어가지고 바우트는 그때 하던 사람은 꽤 있었는데 이제는 별로 기억하는 사람이 많이 없더라고요. 아니 근데 리제로 삼 기 왜 안 나와? 나 지금 몇 년을 기다리고 있는데? 야 리제로가 왜? 야 사람들 리제로 하면은 약간 거부감들 하더라. 사실 소, 다 봤으면서. 아휴 방송 끝나고 슈가슈가 룬이나 봐야겠다. 그래야 공감을 해주겠네. 옛날 메이플 하고 있어서 요새 애니 얘기하면 안 되는구나. 그건 또 뭐냐고? 와 근데 진짜 나가라. 그걸 몰라? 슈가슈가 룬도 모른다는데? 내 이래가 토크를 나, 나눌 수 있겠나 이게? 있다! 다 있다! 새로운 분노 들어간다. 입 벌려라. 아하. <laughs> 오, 야, 천오백 뜨겠다, 야. 오, 떴다, 떴다. 천오백까지 뜨네, 이제. 와, 세다. 거의 이제 투킬 확정인가? 이 맛에 이 차 때 계속 재밌어진다니까. 옛메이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일 렙업 일 렙업 할 때 세지기 때문에 끊을 수가 없어, 지금 한번 하면. 이 맛을 느껴봐야 돼, 진짜. 그 다음에 이제 부스터 찍거든요.
와, 오케이, 바지. 야, 분노에 부스터 있으니까 난리 나는데? 경험치통 보지 마라. 경험치통 보지 말고 검기 하나하나에 실리는 사리를 담는 이 휘두르는 이 하이랜더의 사리를 느껴보라고요. 검 끝이 슬프다고요? 진짜 잘 알아보시는 분이 드디어 오셨구만. 제 검에는 사, 사연이 있다고요. 어, 오늘 사냥 끝. 감사합니다. 어휴, 아유, 감사합니다. 와, 뭐야? 칸 개돌? 저게 뭐야? 제가 맨 위에 가서 회의 받으면서 할게요. 나 이십사 년 안으로 미국 여행 계획 잡을 건데 한 이 주 정도 자리 비워야 되는데 괜찮아요? 내가 미국을 왜 이렇게 좋아하냐면 지티에이 때문에. 미국은 총 때문에 무섭다고? 지갑 달라고 하면 얌전히 주십시오. 지갑 안 들고 다닐 건데? 줄 게 없으면 어떡하지? 다 뒤져봐라 해야 되나? 진짜 없어요. 혹시 카카오페이 하냐 물어보고 있으면 준다 해야지 뭐. 그거 아니면 줄 방법 없다 해야죠. You have 카카오페이? 이러고. 어, 나 레버 나이스. 여기 적자 안 나나요? 전사는 흑자 보려면 여기 와야 된대요. 오십부터 골렘팟 가나? 오십삼이 정배예요. 골, 골렘팟이. 오! 아, 이거 그거잖아. 힘단도. 에이씨. 어, 이거 상점에 비쌉니까? 오케이, 오케이. 근데 힘단도를 하는 이유가 뭐야? 그냥 힘단도 끼려고 한 거였어? 아, 무기 끼려고? 아니, 그니까 왜 메이플은 또 이걸 왜 낸 거야? 와, 힘단도나 해볼까? 아, 오늘 금요일이었네? 와, 나 요새 요일 개념을 모르겠다. 진짜 메이플 편집, 메이플 편집 이것만 하고 있어가지고. 김데데님은 욕도 별로 안 하고 청년이 참 성실해. 데데님이 욕을 안 한다고요? 야, 내 정도면 욕 안 하지. 근데 그저께 지티에이 할 때는 욕 개 많이 나오더라. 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인형 탈 쓴 사람이다, 개새끼야. 욕 나오게 하네. 내가 이 미친놈아, 이거.
아, 맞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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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일단 이거 이번 경구 다 쓰고 이제 사연자 콜팟으로 옮길 건데, 콜팟으로 옮기기 전에 어떤 분이 장공 십 퍼센트 좀 대신 발라달라 했거든요. 성공하면 뽀찌 이백만 원 준다고. 안 할 이유가 없죠? 칠. 투만지로 가자. 투만지. 성공하면 뽀찌 이백, 장공 십 퍼센트 대리작 갑니다. 동서남북을 거꾸로 하면 붙을 것 같은데. 동, 서, 남, 북, 크로스!
어, 오케이, 아무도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장어구이만 사고 갈게. 어, 장어구이 여기 안 파네? 잠깐만. 아, 리스한 거 가면 싸요? 아, 그래. 얘한테 파, 사면 되잖아. 맞아, 맞아. 빛동 일 지금 핵 쓴다고? 아, 여기구나. 어, 진짜다. 오, 오, 지금 녹화 중, 녹화 중. 지금 누가 쓰는 거야, 이거? 맵에 아무도 없는데? 와, 아예 안 보이는데요? 어, 뭐야, 여기 떨어진다, 여기서. 어, 위로 올라가네. 이거 안 보인다. 이거 어차피 로그가 다 있잖아. 이거 먹으면 밴이다. 어, 안 먹을게, 안 먹을게. 아, 핵쟁이들 서버마다 있다고? 아유, 난리 났다. 이거 때리는 거 봐라. 와, 이런 애들 때문에 메소값 이상해지고 이러는 거지. 아, 녹화하고 시간대만 알려주면 정지시킨다고? 어차피 메소 옮기는 기록도 다 있을 거 아니야. 돈이 어떻게 움직이고 이런 거. 자, 들어가자. 메소 백이십삼만 원에서 콜파 시작이요. 사십사에 이십오 퍼센트. 아, 핵쟁이 보니까 현타 개빡세게 오네. 누구는 개쎄 빠지게 하고 있는데. 쟤네는 메렌이라는 게 그냥 돈 버는 수단이다, 이거. 아, 며칠 안에 계정 삭제시켜? 오케이. 야, 말하는 사이에 이 퍼센트가 올랐네. 확실히 여기 다르다. 옛날 메이플 오랜만이네요. 지발돈점으로 활, 활동했던 지돈필입니다. 에? 진짜요? 에이, 거짓말 치지 마세요. 옛날 메이플 랭커였어요. 저분 그 나이트로드였을 건데. 어, 진짜면 반갑고요. 가짜면 뭐, 예, 분들이 하시는 거고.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왔수다. 아. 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한 마리의 연어 같았습니다. 데데님. 아유, 감사합니다. 전붕이를 그렇게 이쁘게 표현을 해주시다니. 저 전붕이 눈물이 앞을 막습니다.